안녕하세요. 듣던말던 노래방.
오!
<laughs> 네. 아, 우리가 벌써 네 번째예요.
아, 그러네요. 벌써 네 번째네요.
오늘 휴가철인데 선생님 휴가하면 무슨 생각이 나요?
네. 휴가 갔다 오셨어요?
네, 저는 갔다 왔어요.
저는 뭐 휴가 하면 일단 생각나는 건 개고생이다. <laughs> 그래서 아예 안 갔어요.
<laughs>
저는 저 어저께 검도 노란띠 땄어요.
네. 오.
올여름 휴가는 운동과 함께 탄력 있는 몸매를. 자, 오늘 출연자 계시죠?
네.
네.
아, 오늘 출연자는요.
네.
인천 남구에서 이수 소재 아이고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네.
예.
<laughs>
이수수제 고로케 사장님.
네.
그 전설적인 인물 우리 2회 때부터 떠들었던, 와, 드디어 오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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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 CEO이십니다.
야!
네, 소개합니다. 우!
아, 예, 안녕하세요. 이수수제 고로케 CEO 한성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네.
네. 아.
오늘 또 고로케 협찬해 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들으셨어요?
뭐요?
아, 또 연예인 조카가
아.
아, 예.
그 엠블랙 미르가 조카분이라고.
<laughs> 예, 엠블랙 미르가 저희 예, 조카입니다.
와.
언니 아들. 네.
이 방송을 보는 소녀 팬들
<laughs>
<laughs>
많이 보세요.
예.
엠블랙 미르 이모님이십니다.
예. 네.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엠블랙 어머니가 나오실지도 몰라요.
<laughs> 네.
미르의 어머니가.
아, 제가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예예예.
예. <laughs>
제가 떠들면 나와요.
아우, 너무 좋다.
아, 예.
<laughs> 미르님은 가까이서 보셨을 때 어때요?
진짜 착해요.
아, 그래요?
정말 착해요. 예, 제 조카라서가 아니라 정말 효자고, 예.
예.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아, 예. 근데 한 번도 제 앞에서는 보여주진 않지만 저희 언니가 특별히 미르한테 해준 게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애가 잘 돼서 제가, 아, 제 핸드폰에 우리 언니가 나라를 구한 큰애. 걔가 나라를 구했어요, 우리 언니가.
아.
근데 애들이 정말 착하고 그 누나도 고은아 영화 배우잖아요.
응, 응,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다들 그렇게 언니한테 너무 잘하더라고요.
야. 그럼 이모도 끼가 있으시겠다.
어.
아, 그럴까요?
있으시겠어.
<laughs> 예.
야, 그러면은 오늘 또 초대 손님하고 뭐 할 거 있죠?
아, 예.
이미령 강사님?
우리 초대 손님을 위해서 생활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힐링 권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 그러세요?
네, 여성 CEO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사업을 하실 때 이렇게 뇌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기억력, 그다음에 두통 예방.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건강의 기본 원칙은 머리는 차갑고 아랫배는 따뜻하게.
어, 어. 아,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머리에 열을 빼주는 도리도리 권법이라고.
아, 또 이렇게 초대하신 것도 감사한데 또 그렇게 좋은 <laughs> 그러네.
드래곤 권법에 의해서.
아, 예. 아우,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원래 제가 개발한 게 아니라 우리 조상 대대로부터의 지혜예요.
네. 아.
원래 이제 잼잼, 그 다음에 곤지 곤지, 도리도리.
그렇죠. 건지건지.
아.
애들한테 이걸 꼭 가르쳤거든요.
짝짝꿍.
아, 예, 예.
그게 뭐냐면 아이들이 이제 성장기에 이 뇌를 갖다 자극시켜주면 똑똑해진다는. 이게 똑똑해질 수밖에 없는 그 생활 속에 그 지혜를 갖다 녹아 있는 게 이게 잼잼, 도리도리, 곤지곤지.
아, 그래요.
그래서 어렸을 때 애들한테 많이 시키면 머리가 좋아진대요.
아, 우리 또 조상의 그 깊은 뜻이 있었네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제가 약간 이렇게 변형을 했어요. 그래서 쉽게 하고 더 효과 있는 걸로 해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예, 기대됩니다.
예, 예.
예.
네, 손을 여기 손끝으로 해가지고 머리를 두드려 주세요.
이렇게.
열 빼는데 이제 우리가 요새 사람들이 이 탈모 현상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이 머리의 두피를 자극해주면 열이 빠지면서 탈모의 예방이 돼요. 그 다음에 손을 비벼요. 자, 손을 비빈 다음에,
진짜 머리가 굉장히 시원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비빈 다음에 목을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목을 좀 풀어주시고, 아, 예.
때 나오는 거 아니겠죠?
이게 저기 때가 나올 수도 있어요. 여름에는 조심하셔야 돼. 예.
이거 좀 섹시하게 해야 되나요?
우리가 <laughs> 그러면 더 좋아요.
<laughs>
때밀이 춤 있잖아요, 옛날에.
그래.
우와, 우와.
<laughs> 자, 쓸어주신 다음에 가볍게 좌우로 흔들어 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 눈을 감고 좌우로 흔들어 주는데 노래 한 곡 있잖아요. 예, 그 정도로 해서 좌우로 흔들어 주면 돼요. 근데 요거 할 때 목에서 딱딱딱 소리가 나요. 속에서.
예.
예, 소리 나세요? 그게 뭐냐면 이 척추가 부드럽지가 않은 거예요. 경직돼 있는 거죠. 그래서 부드럽게 기름칠한다 생각하시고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예, 머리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목도 되게 좋아져요. 예, 제가 머리가 아플 때 이거를 자주 해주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아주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하루에 5분 정도 노래 한 곡 정도 해주시면 돼요.
이민희 강사님이 소개시켜주는 건요.
네.
지난번에 그 드래곤 권법.
<laughs> 네.
제가 집에 가서 했어요.
예, 저도 봤어요.
집에 가서 했는데 정말 폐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정말. 예, 정말이에요, 그거는. 예.
이렇게 생활 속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서도 별거 아닌데 효과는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렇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예. 그러니까 방송 보시는 분들 꼭 따라하세요 돼요. 그냥 웃고 지나갈 게 아닙니다.
예.
자, <laughs> 네. 아, 예, 너무 옆에서 막 칭찬해 주셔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다음 권법을 다음 회에 꼭 한번, 예, 기대해.
예. 아우, 그것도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러면은 노래 시간을 갖겠습니다.
와!
오!
기대됩니다.
네.
예.
<laughs> 오늘 노래는
근데 오늘 뭐 엠블랙 미르의 이모님이 나오셔서 완전 음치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아, 예. 음치의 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음치 박치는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예.
그래도 피가 DNA가 요만큼이라도 섞여 있기 때문에 전혀 근거 없이는 아닐 것 같으니까 글쎄요.
아유, 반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그렇지만 자, 오늘 노래는 김건모의 첫인상입니다.
오! 진짜 여름에 딱 들으면 좋은 노래를 선곡하셨어요.
네.
그쵸? 예.
네.
뭐 노래가 흥도 있고 가사도 아주 상큼해요.
네. 음.
첫인상 어떠세요?
첫인상?
첫인상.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첫인상이 별로 안 좋아서 제 별명이 걸어다니는 싸가지였었어요.
진짜요?
예.
어머, 너무 좋으신데 첫인상?
이게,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저한테 말을 잘 못, 제 이목구비가 이렇게 좀 크다 보니까 그랬을까요?
아, 예뻐서 그랬나 보다. 예쁘면 싸가지라 그래 원래.
네. <laughs> 그랬는데 제가 나이가 들면서 친구가 안 생기는 거예요.
<laughs>
얼굴이 이렇게 다가와서 얘기해주는 사람도 없고 이래서 제가 좀 만들어진 인상이에요. 그래서 많이 웃으려고 노력을 하고 되게 이렇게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려고 하니까 인상도 바뀌더라고요.
그럼요. 바뀌어요.
예. 그래서 지금 많이 용됐다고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저는 만멸일감.
예?
만멸일감.
맏며느리감?
애인.
남자 같아요.
<laughs>
아니요, 아까 보는데 머리를 어떻게 이렇게 짧게 잘랐어요. 난 도토리가 굴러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자기가 또 뭐 남자이기 싫다고 또 귀걸이를 하나 딱 포인트를 주고 오셨네.
아니 선생님 이게 있잖아요.
네.
어떤 분이 이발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응.
그래서
이발했냐고?
어.
깜짝 놀라가지고 여자라는 표시로 귀걸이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주 이뻐요.
아유, 아주 이쁘세요.
이뻐요.
네.
네.
왜 이뻐요? 자, 가사가요. 첫선, 선 같은 거 만나러 간 거예요, 남자가.
음. 음.
근데 자기가 상상하는 여자는 긴 머리에, 긴 생머리에 쫙 다소곳한 그 여자, 천상 여자인 거를 꿈꾸고 갔지만 딱 갔는데 이민영 씨 같은 짧은 머리, 그다음 찢어진 청바지,
예. 예. <laughs>
뭐야?
그런 좀 선머스만 같은 남자 같은 인상을 가진 여자가 나타난 거예요.
응.
아, 아.
첫인상이. 그렇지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잘 통하고 그냥 첫눈에 반해버린 거야.
음. 음.
아, 첫인상하고 상관없이 너무 잘 통해서 그냥 첫사랑이 첫눈에 반해서 그냥 사랑에 빠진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지금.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되게 경쾌하겠죠 노래가?
재밌네요.
네.
예, 거기에 리듬은 이제 약간 그 그루브를 타는 음악이에요. 이제 김건모 음악이 거의 그렇잖아요. 약간 거기에 이제 그루브를 타야 돼요.
예, 예, 예.
약간 리듬을 그루브.
그룹? 그룹? 그루브?
그루브.
와, 그루브. 그루브. <laughs>
박진영 씨가 많이 나오죠.
<laughs>
얘기하잖아요. 슈퍼스타 K인가 뭐 K-팝인가 나오는 그루브를 타야 돼요.
아. 어.
이 음악은 약간 시건방을 떨어야 돼요.
음.
이 노래는.
아, 예.
쿨렁쿨렁. 무슨 말인지 알죠? 김건모 씨가 잘하는 거 있죠. 이렇게 어깨하고 뭐 약간 그 리듬을 타면서 약간 시건방을 떨면서 그 상큼한 노래 그렇게.
아. 음. 음.
제가 막춤의 1위입니다. <laughs>
앉아서 추셔야 돼 이거는.
그래요?
긴 머리 긴 치마를 입은 난 너를 상상하고 있었지만 짧은 머리에 찢어진 청바지가 너의 첫인상이었어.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장미꽃 한 송이가 놓여진 하얀 탁자에 기대 앉은 모습이 날 당황하게 만들었었지. 그런 난 내가 좋았어. 약속된 만남이었을 거야. 처음부터 아주 오랜 친구처럼 우린 어색함이 없었으니까. 눈빛을 보면 난 알 수가 있어. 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 이런 게 아마 사랑일 거야. 첫눈에 반해버린 사랑.
후! 오!
네, 사운드가
아,
어.
좀 컸으면 더 흔쾌할
아,
예.
텐데 뭐 빠르지 않으면서도
아, 음,
그래도 예.
저절로 몸이 움직여지는 그런 음악이에요.
네, 맞아요.
이 음악이 발랄하고 상쾌하지만 그루브를 탄다는 거.
예, 그러네요. 예.
음,
그다음 상큼하게 또 약간 시간방을 떨어야 된다는 거.
아.
음,
조용한 여기서 있잖아요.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요.
음.
건방지게 조용한 바자를 그렇게 나가야 돼요.
아. 아, 예, 예. 예.
조용한 요렇게 나가세요. 그러면 던져.
조용한
<laughs> 던져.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약간 던지세요. 고개로 이렇게.
음.
그러면 박자 맞추기
예,
아, 예.
쉬울 거예요. 그럼 1절 가시고 2절 가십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망가지나 한번 봅시다
아,
네, 네.
우리.
건방의 끝을 가르면 되나요?
네.
예.
<laughs>
시간방.
<laughs> 시건방.
네.
아, 음악 좋습니다.
긴 머리 긴 치마를 입은 난 너를 상상하고 있었지만 짧은 머리에 찢어진 청바지가 너의 첫인상이었어.
아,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장미꽃 한 송이가 놓여진 하얀 탁자에 기대 앉은 모습이 날 당황하게 만들었었지.
그런 난 내가 좋았어. 약속된 만남이었을 거야. 처음부터 아주 오랜 친구처럼 우린 어색함이 없었으니까. 눈빛을 보면 난 알 수가 있어. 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 이런 게 아마 사랑일 거야. 첫눈에 반해버린 사랑.
와, 잘하시는데?
오, 역시 미르 이모님이십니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큐 해주세요. 시건방지게.
둘, 셋, 넷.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장미꽃 한 송이가 놓여진 하얀 탁자에 기대 앉은 모습이 날 당황하게 만들었었지. 그런 난 내가 좋았어. 약속된 만남이었을 거야. 처음부터 아주 오랜 친구처럼 우린 어색함이 없었으니까. 눈빛을 보며 난 알 수가 있어. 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
읽어라 읽어. 아유.
이런 게 아마 사랑일 거야. 첫눈에 반해버린 사랑.
첫눈에 반해버린 게 아니라 첫눈에 반해서 도망가겠어요. 아, 역시 이미령 강사님 역시 망가지십니다.
아니, <laughs> 아니, 노래
아, 아니 이 박자가 은근히 은근히 힘들어.
김건모가 트로트를 부르는 것 같아요.
은근히가 아니라 많이 힘들어요 사실.
<laughs>
왜냐면 예, 박자가 많이 힘든 노래예요.
이게 박자가 있죠?
그래서 일부러 택한 거예요 제가.
어, 그래.
예.
아.
뭐 쉽고 따라 부르기 노래 좋은 거 그런 건 뭐 하면 뭐해. 망가져야지.
<laughs>
어떤 노래가 망가질까, 망가질 수 있을까 제가 고민해서 고른 곡이에요 이게.
네. <laughs>
자, 이 노래는 엇박이라 그래서 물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요.
긴 머리, 그러니까 긴 머리 이렇게 하면 노래가 메가리가 없잖아요.
음,
차고 들어가는 거예요. 긴 머리 긴 치마를 입은, 아까도 조용한도 조용한 네?
음, 음.
따 따 따. 자, 어떠셨어요 오늘?
오늘이요?
예.
너무 즐거웠고요.
예.
아, 제가 굉장히 바르게 살았나 봐. 이게 몸을 못 맡기겠네.
<laughs>
예. <laughs> 제가 굉장히 제가 시건방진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굉장히 반듯한 사람이었나 봐요. 그루브를 이걸 못 타가지고 예. 근데 너무 즐거웠어요.
아, 저 이수고로케 오늘 그렇게 저희가 2회 때부터 협찬해달라고 했는데 협찬해 주셔서 아까 맛을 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예. 네. <laughs> 아, 예.
너무 맛있어서
저희가 다 일일이 다 손으로 속까지 다 만들기 때문에요. 네.
네, 아우 너무 맛있어서 뭐 사업 번창하시기를 예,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뭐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예 첫인상 너무 좋았던 우리 이수고로케 사장님,
초대해 주셔서.
여성 CEO.
엠블랙 미르 이모님.
<laughs> 네.
네. 자, 오늘 그러면 같이 우리 이 노래를 리듬을 타면서 시건방지게 한번 끌으면서 마치도록 하죠.
네. 예. 네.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예, 휴가철 잘 보내시고요.
예. 네, 더위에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신나게 일어나서 한번 출까요?
그럴까요?
아, 그럴까요?
예, 그러죠. 예, 그러죠. 한번 휴가철인데.
또 이래도 아 참나 또 우리 미르가 보면 어떡하지?
예, 휴가철인데.
<laughs>
<laughs>
이모야.
아, 제가 이거는 잘해요. 아.
이건 뭐예요?
<laughs> 이거 애교춤.
이거는 이렇게 가야 돼요. 긴 치마를 입은
말을 입은
난 너를 상상하고 있었지만 짧은 머리.
난 너를 상상하고 있었지만 하얀 머리에 찢어진.